보통 곡을 쓸 때 네 분이 같이 쓰세요? 보통 어떻게 쓰세요?
어 아무래도 작곡 같은 경우는 그래도 같이 쓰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.
네.
네.
네, 네, 네. 작사는 주로 그러면
뭐
주로 이제 제가 하고 그리고 멤버들이 또 쓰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
영케이님이 많이 쓰세요? 어. 도와주고.
예.
아, 제가 그 <laughs> 예뻤어란 노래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
아,
감사합니다.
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
제가 그 노래를 <clears throat> 요즘 노래를 잘 모르는데 저희 강아지가 얼마 전에 하늘나라로 갔어요. 근데 그때 이제 화사 씨가 그때 좀 많이 다운된 시기였어요. 그래서 바다에 같이 가서 언니랑 시간 보내고 싶다 하는데 딱 한 시간 전에 저희 강아지가 하늘나라로 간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안 나갈 수가 없으니까 이제 이제 바닷가로 차를 몰고 가는데 라디오에서 예뻤어라는 노래가 딱 나오는 거예요. 근데 그 가사가 미안합니다. <laughs>
아닙니다. 뭐.
아, 그 가사가 너무 그 노을 지는 그 바다로 가는 그 풍경이랑 그 시간이 저에게는 잊혀지지 않는 그 시간이어가지고 아, 이런 노래를 누가 부르고 누가 썼을까 하고 한번 찾아본 적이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노래를 지금까지도 즐겨 듣는 노래인데 우, 눈물 <laughs>
예? 아유.
형이 더 왜, 형이 왜 그래?
아, 저 공감을 좀 하고 있었나 봐요.
그렇죠. <laughs> 네, 아, 어쨌든 이 노래라는 게 이렇게 큰 인기를 받는 것도 좋지만 어떤 한 사람에게 너무나 큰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게 여러분 만나면 꼭 이 얘기를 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네.
아유, 감사합니다.